천육백십팔 년 누르하치가 무순을 점령하였을 때 명나라 당대 최고의 수재 범문정이 투항하였는데, 그는 이후 누르하치, 홍타이지, 순치제, 강희제 등 무려 사 대에 걸쳐 청나라의 건국과 문물 제도를 완성시킨 일 등 공신입니다. 특히 홍타이지는 국가의 대사를 처리할 때마다 모두 범문정의 의견대로 처리하였으며, 범문정이 몸이 아파 조회에 나오지 못하자 그 사실을 보고받은 태종이 범장경이 조회에 나오지 않으면 짐도 정사를 처리하지 않겠소라고 말할 정도로 의지한 대신이지요. 천육백사십삼 년 청태종이 사망한 후 즉위한 아홉째 아들 순치제는 아직 여섯 살에 불과하였으므로 숙부 다이곤이 섭정을 하였는데, 이때도 북경 함락의 계책을 제시한 인물이 바로 범문정입니다. 천육백사십사 년 산해관을 지키던 오삼계가 북경이 이자성의 난으로 함락되어 청의 투항의사를 타진했을 때에도 범문정이 그를 받아들여 이자성의 반란군과 결전을 벌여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천하를 얻기 위해서는 북경 함락 후에 무고한 백성을 해쳐서도 안 된다며 백성들을 보호하기도 하였죠. 이렇게 손쉽게 산해관을 얻은 다이곤은 오삼계를 앞세워 산해관 밖에서 이자성과 접전을 벌였고, 농민군이 청군에 대패하여 천육백사십사 년 오월 다이곤은 드디어 꿈에 그리던 북경의 자금성을 점령하였습니다. 이때 다이곤은 북경의 백성들 앞에서 숭정제를 시해한 이자성을 꾸짖고 모든 백성들에게 삼 일 동안 상복을 입게 함과 아울러 제왕의 법도에 맞는 성대한 장례를 치러주었는데, 명나라 관리와 백성들은 이런 다이곤의 조치에 감격하여 이때 많은 인물들이 청나라에 귀화하게 됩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유가의 법에 통달한 범문정의 지략이었습니다. 범문정은 순치제를 지나 강희 오 년, 즉 천육백육십육 년 칠십 세의 나이로 사망하였고, 강희제는 범문정의 계책은 백만 웅병을 막을 수 있었다라고 제문을 지어 그를 추모하였습니다. 하지만 끝내 명나라를 배반한 반역자라는 꼬리표를 떨쳐내지는 못하였죠. 홍승주는 만력 사십사 년인 천육백십육 년 진사에 급제한 당대 최고의 지식인으로 범문정과 더불어 청나라 개국 초기에 한족의 관료제도에 바탕을 둔 국가조직을 완성한 인물입니다. 천육백사십이 년 송산성이 부장 하승덕의 배반으로 함락되어 청태종의 포로가 되었는데, 태종은 홍승주의 재능을 아깝게 생각하여 그를 신하로 삼고 싶었죠. 하지만 홍승주는 며칠째 음식을 먹지 않고 충신은 절대 두 군주를 섬기지 않는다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태도가 태종의 마음을 더욱더 사로잡았던 것은 당연했죠. 결국 태종은 범문정에게 홍승주를 설득해달라고 요청하였고, 범문정은 홍승주가 갇혀있는 감옥으로 갔습니다. 홍승주가 범문정을 보자마자 매국노라며 욕설을 퍼부었기 때문에 범문정은 투항이라는 말조차도 꺼내지 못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홍승주의 옷에 먼지 덩어리가 떨어졌고 그 먼지를 툭툭 털어내는 모습을 본 범문정은 회심의 미소를 짓고 돌아가 태종에게 이렇게 아뢰었습니다. 승주는 죽지 않고 굴복할 것입니다. 지금 언제 처형당할지도 모르는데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낼 정도로 옷을 소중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자기 목숨이야 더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태종은 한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 순치제의 친모인 박이제길 특씨에게 인삼탕을 들고 홍승주에게 다가가 미인계로 항복을 받아낼 것을 유도하였는데, 감옥에서 박이제길 특씨를 만난 홍승주는 미인계 때문이었는지 인삼 때문이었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녀가 내민 잔을 받아 마셨습니다. 참고로 효장 문황후는 순치제의 친모로 섭정인 다이곤을 유혹하여 아들 순치제의 황권을 유지하였다는 소문이 있는 인물입니다. 어쨌든 정사에 이 둘이 불륜 관계를 맺었다는 기록은 없지만 다이곤이 호색한이었다는 점, 그리고 아들을 지킴과 동시에 정치적 야망도 있었던 효장 문황후의 성정을 볼 때 가능성이 아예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한편 홍승주 설득에 자신감을 얻은 태종은 곧장 그를 만났고 자신이 입고 있던 담비 가죽으로 만든 털옷을 벗어 어깨에 걸쳐주면서 홍선생 춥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며 홍승주를 위로하였는데, 갑자기 황제가 입는 털옷을 입게 된 홍승주는 한참 동안 말이 없이 서 있다가 결국 태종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변발을 하게 되죠. 이후 태종은 계속해서 홍승주에게 진귀한 보물을 하사하였는데, 대신들은 홍승주는 포로에 불과한데 어찌하여 폐하께서는 이리도 성은을 베푸시는 것입니까? 라고 불만을 토로하였습니다. 태종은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것은 중원을 차지하기 위함이고 내가 홍승주를 얻은 것은 길을 얻는 것과 같다. 짐이나 그대들은 지금 모두 눈먼 소경이나 다름없는데 지금 길을 안내할 수 있는 사람을 얻었으니 어찌 기쁘지 아니할 수 있겠는가 라고 대답하였고, 신하들은 그 혜안에 탄복할 수밖에 없었죠. 이후 태종은 그를 극진히 예우하고 의견을 청취했지만 그에게 어떠한 벼슬도 내리지는 않았는데, 그것은 끝까지 홍승주에 대한 경계심을 풀지 않았기 때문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하지만 그는 태종 사후 순치 연간에는 병부상서로 기용되었으며 범문정처럼 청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하다가 강희 사 년인 천육백육십오 년 사망하였습니다. 명나라의 관리로 출발하여 청나라에 헌신한 범문정과 홍승주, 과연 그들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우리 역사에는 그와 같은 인물들이 없었을까요? 이 두 명의 신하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인물임에 틀림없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